성경 말씀은 출애굽기, 구약성경 출애굽기 14장 13절부터 14절에 있는 말씀으로 함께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출애굽기 14장 13절과 14절입니다. 구약성경 103쪽 출애굽기 14장 13절 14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두 절이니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아멘. 따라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할렐루야. 자, 교회가 제일 시원한 것 같아요. 네. 요즘 너무 더운데 이렇게 또 우리 교회는 시원하고 겨울에는 또 따뜻하고 그래서 성도님들이 교회 오셔서 기도하실 만할 거라 생각을 합니다. 휴가 중이신데도 그리고 또 더운 날씨임에도 이렇게 나와서 기도하시는, 또 기도하려고 나오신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역사와 능력이 이 시간에 응답하심이 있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읽으신 이 본문의 말씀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애굽에서 이제 나오게 되죠. 출애굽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하나님 인도하심으로 따라가게 되는데 홍해 바다에 이제 이르게 됩니다. 근데 그 시점에 갔을 때 뒤를 봤더니 애굽에서 쫓아오는 애굽에서 있었던 그 군대가 뒤를 따라오고 있었고, 또 앞에는 이제 또 큰 홍해 바다가 가로막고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추격해오는 바로 군대에 쫓기게 되고, 앞에는 이제 홍해 바다로 이제 인해서 이제 오도 가도 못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 이제 되게 됩니다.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서 바다를 향해서 앞으로 나가게 하시고 이제 지팡이를 들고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이제 거기서 이제 바다를 갈라지게 하시죠. 그리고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홍해 바다를 건너게 됩니다. 그리고 뒤쫓아오게 오던 이제 바로의 군대들은 거기서 전부 다 물에 빠져 죽게 되죠. 자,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제 제가 이제 2대 교구를 맡고 있어서 이제 말씀을 이렇게 준비하다가 이렇게 성도들 중에 몇 분한테 이렇게 좀 문자를 보내드렸죠. 생각나는 분에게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이 말씀이 참 은혜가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성도님들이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좀 기도에 좀 힘을 얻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왜 그러냐면 담임 목사님이 안 계실 때는 사실 아무래도 티가 나요. 그렇기 때문에 좀 더 기도를 많이 하셔서 다음 주에 이제 목사님 다음 주 금요일 날 오시는데 그때 이제 한 주간 동안 열심히 또 기도하시면서 하셔서 다음 주에 왔을 때 이해가 되지는 않겠지만 주인이 <laughs> 와서 결산할 때에 게으르고 악한 종이라는 말 듣지 않는 <laughs> 그런 일이 없었으면 좋겠는데, 그래서 좀 더 기도를 열심히 더 하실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제 이렇게 홍해를 가르게 되고 놀라운 역사와 능력을 보여주시게 될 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신 게 뭐였냐면 가만히 있으라는 거였습니다. 가만히 있으라. 너희는 서서 가만히 있으라. 읽으신 말씀 보면 그런 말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실 테니 너희들은 일하시는 하나님의 그 모든 것들을 보라. 이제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있는 거예요. 육신적으로 생각할 때는 우리가 하나님보다 먼저 움직이지 말고, 하나님보다 먼저 움직이지 말고 하나님의 역사를 따라가라. 이제 이런 말씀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믿음의 성도들이라고는 하지만 아주 많이 하는 실수가 뭐냐면 우리가 하나님보다 먼저 움직이는 거예요. 우리가 먼저 움직여요. 우리가 먼저 생각을 하게 되고 그 생각이 옳다고 생각을 하면 그저 하나님 앞에 묻는 것은 다음으로 미루고 또 그것에 대한 응답이 어떻게 되든 상관없이 내 생각이 옳다 하면 무조건 그것을 따르게 됩니다. 근데 그것이 실수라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을 갖고 있는 우리들에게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것은 하나님보다 앞서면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앞서실 수 있도록 가만히 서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을 보고 움직여야 되는데 우리가 그렇지 못하다는 것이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이 하시는 거와 우리가 생각하는 건 달라요. 우리가 생각할 때에는 기가 막힌 생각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때로는 그것이 가장 어리석은 일들이 또 생각이 될 수도 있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이 좀 이상하게 보이고 또 비상식적이라고 생각이 될 때가 있어요. 그런데 오히려 그럴 때가 가장 지혜로운 방법으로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방법이 되기도 합니다. 이사야서 55장 있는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고 내 생각은 너희 생각보다 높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 땅이 하늘의 높음을 잴 수 없어요. 땅이 아무리 넓어도 높은 것으로 재자면은 하늘을 따라갈 수, 하늘에 대한 것을 잴 수가 없어요. 우리들이 갖고 있는 지혜가 하나님의 지혜라 비교하면 이렇게 큰 차이가 있는데, 다시 말하면 아주 우리는 미련한 생각임에도 우리는 우리 생각이 가장 옳다고 생각할 때가 있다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한 이후에 가나안 땅을 향해 가면서 그 땅까지 열심히 달려면 일주일이면 달려가면 갈 수 있었던 곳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돌리세요. 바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지 않고 거기서 계속 하나님은 그들을 계속 다른 곳으로 인도하게 됩니다. 왜 그렇게 하실 수밖에 없느냐? 아니 왜 하나님 이렇게 하시는 거, 이거 실수하시는 거 아닌가? 이거 잘못 알고 계시는 거 아닌가라고 생각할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방법이 하나님께서 인도하셨던 그것이 가장 지혜로웠다는 거예요. 애굽 군대가 홍해바다 사이에서, 애굽 군대하고 홍해바다 사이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었어요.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여기에서 적들에 싸울 수 있는 능력도 없었고 바다를 헤쳐나갈 수 있는 능력도 없었어요. 아무것도 그들에게 가질 수 있는 게 없었다고요. 아무것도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없었던 그때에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셨던 그 방법과 그 지혜로만이 이스라엘을 따라오고 있었던 홍해 애굽 군대를 이길 수 있었던 것이고 또 홍해 바다를 건널 수 있었던 거예요. 인간의 생각과 방법으로는 아무것도 그걸 해결할 수 있는 지혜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는 그 상황에서 어떻게 합니까? 우리 생각대로만 하려고 그래요. 그리고 거기에서 최대한 우리가 갖고 있는 좋은 지혜를 짜서 거기서 헤쳐나가려고 합니다. 인간적인 두 가지 방법밖에 없어요. 하나는 바다에 빠져 죽든지, 바다에 빠져 죽고 싶지 않으면 노예로 살든지, 붙잡혀서 항복을 하고 다시 애굽으로 끌려가 노예로 살든지. 그 상황에선 그들에게 있어서 가장 현명한 방법은 노예로 다시 끌려가서 사는 거겠죠. 근데 하나님의 생각하고 보시기에는 그 방법이 가장 좋은 방법이 아니었거든요. 그러니 우리는 하나님보다 앞서지 말고 기도해야 해요. 기도로 하나님이 하시는 것들을 기다려야만 합니다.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잘못하는 두 번째가 뭐냐면, 하나님이 하시는 모든 것에 대한 능력과 기적을 우리의 한계 안에 가둔다는 거예요. 내가 사업을 하거나 아니면 어떤 일들을 이루려고 할 때 그 모든 일들에 있어서 아, 기도하면 이 문제를 이렇게 해결해 주시면 좋겠네 라고 생각하고 기도한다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기도하는 것은 내 한계예요. 내 한계. 내 상식으로만 요렇게 하는 것이 참 좋은 방법일 텐데 요렇게 해주시면, 기도하면 요렇게 해주시면 딱 좋겠다, 요렇게 생각하고 기도할 때가 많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것은 하나님이 원하는 방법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역사는 우리가 생각하는 역사의 한계를 뛰어넘어요. 우리가 나아가는 그 방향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가만히 있으라고 하시는 이유는 기적을 보여주시기 위해서입니다. 능력을 보여주시기 위해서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하나님 되신다는 것을 보여주고 싶으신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자꾸 그런 놀랍고 있을 수 없는 일들을 이루어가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자꾸 내 기준으로만, 내 상식으로만, 내 한계로만 하나님을 가둬놓는다는 거예요. 우리 성도들이 참 기도를 많이 합니다. 기도를 많이 하지만 인간인지라 이 지금 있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사실 별반 다르지 않은 게 우리들의 문제기도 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는 것은 바로 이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적과 능력으로 역사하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기대하고 기도하자는 거예요. 세 번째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보게 하시기 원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무슨 일을 있을 때 섣불리 움직이면 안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려야 돼요. 우리가 응답대로 하나님의 순종하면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능력을 나타내 보여주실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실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에 가장 모범을 보였던 게 바로 다윗이에요. 하나님께서 사울을 죽인 이유가 무엇이냐? 왕으로 세웠던 사울을 죽인 이유가 무엇이냐? 그는 하나님께 묻지 않았기 때문이었어요. 그는 하나님한테 묻지 않았어요. 그래서 자신에게 있어서 가장 그 사람에게 있어서 조바심을 낼 때 어떻게 썼냐면 자신의 방법과 생각을 하게 돼요. 그래서 물어보죠. 점을 치게 됩니다. 무당을 불러서 점을 보게 돼요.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방법으로 자기 마음대로, 하나님에게 묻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했단 말이에요. 그렇다 반대로 다윗에게 이스라엘 나라를 주신 이유는 무엇이냐? 다윗은 하나님 앞에 늘 물었거든요. 그일라가 블레셋에게 점령이 되게 됩니다. 그 그일라라는 곳이 점령이 됐을 때 거기에 있어서 어떻게 하냐면 당연히 거기를 쳐야죠. 당연히 쳐서 그걸 다시 뺏어야 되겠지만 다윗은 자기의 생각대로 하지 않고 거기서 물어요. 하나님, 저희가 쳐야겠습니까? 치지 말아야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물어요. 모든 일들에 있어서 하나님 앞에 먼저 묻고 하나님 앞에 묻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이렇게 나갔더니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기뻐하셨다는 거예요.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묻는 그 다윗이 하나님 보시기에는 기뻐했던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떤 일들이 있을 때 우리가 어떤 일들을 어떤 것들을 이끌어 가려고 하는 계획을 세우실 때 반드시 하나님 앞에 먼저 기도하시고 물으셔야만 합니다. 그거를 기뻐하세요. 하나님 앞에 자꾸 물으시는 것을 하나님은 기뻐하신다는 겁니다. 이 세상 살아가면서 우리에게 있어서 많은 일들을 우리는 판단도 해야 되고 선택도 해야만 합니다. 우리가 어떤 일들을 만나게 되면 움직이기 전에 우리는 먼저 가만히 서서 하나님께서 하실 일들을 우리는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기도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움직여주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이루어가시는 일들을 하나님이 하셨다는 것을 또 모르고 넘어가게 돼요. 맨날 들었던 얘기, 우리가 또 계속해서 접하고 있는 말씀, 우리가 교구에서나 목장에서나 늘 보면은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해야 됩니다 그래요. 그런데 뒤돌아서면 그게 안 돼요. 뒤돌아서면 안 돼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을 잘 기억하셔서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릴 때 하나님께서 신속하게 응답해 주시기도 하지만 그렇지 않으시기도 합니다. 하나님 앞에 묻는 것을 지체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을 조급해하지 마십시오. 이 모든 일들을 하나님께 맡기실 수 있어야 돼요. 네 번째는 뭐냐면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싸우시는 하나님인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를 위해서 싸우시는 거예요. 우리에게 있어서는 이 세상을 사는 우리에게 세 가지의 적이 있습니다. 첫 번째 마귀, 두 번째 세상, 세 번째는 우리 육신입니다. 이 세 가지와 우리는 늘 싸우게 되는데 이 싸움을 할 때가 되면 사실 이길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어요. 마귀하고 싸워서 이기실 수 있습니까? 못 이깁니다. 세상과 싸워서 승리하실 수 있어요? 못 이겨요. 못 이겨요. 우리 자신하고 싸워도 못 이깁니다. 잘 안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 보고 뭐라고 하시느냐? 하나님께서 대신 싸워주시겠다는 거예요. 우리가 할 수 없는 것을 아시는 하나님이 대신 싸워주신다고 약속을 하셨던 겁니다. 대신 싸워주신다고 했던 그 하나님이 능력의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냥 별 볼 일 없는 그냥 아주 그냥 야리야리한 어떤 사람이 깡패를 만났어요. 내가 어떤 깡패를 만나고 어떤 그냥 큰 어떤 많은 사람들 만났습니다. 어떤 큰 일들이 있어 벽을 만났어요. 근데 나보다 별 볼 일 없는 사람이 나보고 그래요. 비켜서 보라고. 내가 대신 해주겠다고. 내가 대신 싸워주겠다고. 내가 저 사람들 물리쳐주겠다고. 그러면 콧방귀밖에 안 나오죠. 나보다도 안 되는데 뭘 하겠어요. 근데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는 다른 능력의 하나님이시라고요. 창조주 하나님이시라고 그랬잖아요. 전능의 하나님이시라고 그랬잖아요. 능력의 하나님이라고 그랬잖아요. 근데 우리는 하나님을 자꾸 안 써요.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대신 싸워주시겠다고 했는데 우리는 그거보다도 내가 싸우겠다고 합니다. 아닙니다, 하나님, 그럴 뭐 필요 없습니다. 제가 알아서 하겠습니다. 뭐 그런 거 뭐 하실 필요 있겠습니까? 귀찮게. 제가 알아 다 합니다. 그냥 걱정하지 말고 그냥 가만히 계십시오. 오히려 우리는 하나님 보고 가만히 계시라고 그래요. 그리고 내가 싸우겠다고 합니다. 아니라고 말씀하시겠죠? 근데 안 그래요. 살다 보면 순간순간 살다 보면 우리는 오히려 하나님 앞에 그렇게 하나님을 타이르고 있어요. 가만히 계시라고. 제가 하겠다고. 내가 할 테니 하나님은 가만히 계셔서 보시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모습이 너무나 많다는 거예요. 만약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기에 서서 홍해바다와 싸웠다면 이길 수 있었을까? 만약에 그 상황에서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왔었던 그 적군들과 싸웠다면 이길 수 있었을까? 이길 수 없었습니다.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거기에 대한 승리할 수 있는 퍼센트율도 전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알고 계셨기 때문에 대신 싸워주신다고 말씀을 하셨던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중요한 것은 내가 싸웠을 때 이길 수 있는 확률이 1%냐 10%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누구 편이냐예요. 하나님이 저쪽 편이냐 내 편이냐. 내 편에 서서 하나님이 대신 싸워주시느냐 아니냐가 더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사울과 다윗이 싸움하는 데서 하나님께서는 약한 다윗 편에 서셨기 때문에 다윗은 승리할 수가 있었던 거지 다른 것이 하나도 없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울의 집과 다윗의 집에 대해서 사무엘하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하나님께서는 사울의 집과 다윗의 집 사이에 전쟁이 오래되매 다윗은 점점 강하게 가고 사울의 집은 점점 약하여 가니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이유가 뭐냐? 하나님이 다윗 편에 서셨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기도하면서 나가길 원하는 것이 바로 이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데 있어서 중요한 것은 내가 기도하며 나갈 때 하나님, 내가 절대로 하나님보다 앞서지 않는 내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모든 일들을 바로 기적의 하나님을 보길 원합니다. 1 더하기 1이 하나님이 아니라 1 더하기 1이 100도 되고 1000도 될 수 있는 게 하나님의 능력이거든. 그거를 보며 나가길 원하는 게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 믿음으로 나가는 자만이 할 수 있는 게 기도라는 거예요. 그렇게 기도하며 나갈 때는 하나님이 내 편이 되어주신다는 겁니다. 어떤 문제를 만나고 계십니까? 어떤 일로 인해서 지금 기도하는데 가장 먼저 기도 제목에 가장 위에 있는 게 뭐라고 생각하고 계신가요? 어떤 문제를 하나님께서 가장 먼저 손대 주시길 원하고 계십니까? 어떤 문제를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데 놀라운 역사로 하나님이 이끌어 주시길 기대하고 계신가요? 그 일들을 기대하신다면 이 말을 꼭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이 내 편에 서 주셔야 된다는 거.
이 세상 살아가면서 우리의 능력으로 감당할 수 없는 사람들과 문제들이 많습니다. 참 많더라고요. 정말 해결할 수 있는 문제들이, 우리가 해결할 수 있는 문제들이 많지 않더라고요. 이런 상황에서 당연히 우리는 우리보다 강한 사람 아니면 우리보다 강한 문제들이 많이 있지만 그것들을 만날 때 우리들이 거기에서 주눅들거나 도망가지 않고 싸울 수 있는 이유는 아무리 크다 해도 하나님이 우리 편에 서셨기 때문에 싸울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 번 더 성도님들에게 이 말씀으로 우리 하나가 되겠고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휴가 지내면서 이제 교육자들 휴가도 이제 목요일까지예요. 금요일까지가 아니라 이제 목요일로 이제 돼버렸더라고요. 딱 이제 하루 잘라가지고 목요일까지입니다. 금요일 날 기도하는 시간이 언젠간 그랬어요. 금요일까지 휴가였을 땐 금요 기도에 안 오고 토요일 날 아침에 출근하는 거였어요. 그런데 하루를 못 쉬니까 좀 아쉽죠. 하루가 어딘데요, 그렇죠? 또 휴가는 왜 그렇게 시간이 잘 가요? 그런데 목요일까지 쉬고 금요일 날 나와서 기도하는 거, 몸은 하루를 들으셔서 아쉽겠지만 우리의 영적인 면에 있어서는 금요일 날 나와서 기도할 수 있는 것에 감사를 합니다. 성도님들 이 시간에 이렇게 나와서 많이 나오셨네요. 많이들 휴가 떠났다고 얘기를 하시고 막 그래서 오늘 많이 안 나오실 줄 알았는데 그래도 많이들 나오셨어요. 자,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면서 우리가 나아가길 원하는 것 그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강하고 많은 문제들이 강하다고 하여도 하나님을 의지하면 해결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시간 기도하시면서 하나님보다 앞서지 마. 내 생각 갖고 기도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하시면서 하나님 가르쳐 주세요. 어떻게 해야 되는지 가르쳐 주세요. 기도하며 나갈 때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시면, 하나님께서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면 모든 것들이 놀라운 역사를 보게 될 것을 믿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의지하오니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이끌어 주십시오. 하나님은 기적의 하나님이 아니십니까? 하나님이 내 편이 되어 주시며 그 기적이 이 시간에 일어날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일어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역사해 주시고 나보고 하나님 가만히 서 계시라고 했으니, 나보고 하나님께서 가만히 있으라고 말씀해 주셨으니 이 시간에 하나님 싸우신 하나님을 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기도하셔야 돼요. 기대하세요. 성도님들 위해서 어떻게 하시는지 한번 기대해 보세요. 그리고 조금만 더 기다려 보세요. 내가 앞서지 말고 기대하는 것이 조금 더 기다리다가 내 생각대로 이거 안 되는데 왜 안 되지? 이거 조금 지나는데 왜 안 되지? 안 들어주시는 거 아니야? 이거 안 되는 거 아니야? 이러지 마시고 기대하시는데 조금만 더 기다리십시오. 근데 그 기다림이 인간적인 방법과 생각으로는 그 기다림이 오래 못 갑니다. 그 기다림이 조금 더 깊어지고 그 기다림이 믿음으로 다가오게 하기 위해선 반드시 필요한 것은 기도입니다.
세 가지예요. 기대하세요. 두 번째, 기다리세요. 세 번째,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세요. 그러면 하나님이 성도님 편이 되어 주셔서 생각하지도 못한 일들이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의 삶에 나타나서 하나님의 살아계신 것을 우리의 삶을 통해 보게 해주실 겁니다. 우리 입술을 통해서 이야, 진짜 하나님 살아계시는구나, 정말이구나, 내가 기도했더니 들어주시는구나, 또 기도해야지, 더 기도해야지, 내가 하나님 앞에 더 기도하여서 승리하여 영광 돌려야지. 어려운 일을 만날 때마다, 내게 있어서 힘든 일을 만날 때마다 더 많이 무릎 꿇고 더 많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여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성도 되시고 그런 성도들 되셔서 믿음으로서 승리하는 우리 모든 오병이어 교회 성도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